간헐적 단식부터 재난으로 고립되어 음식 섭취를 못하는 사고, 그리고 개인 의지로 선택한 단식까지 뉴스에서 종종 단식을 하는 경우를 접합니다. 단식을 하면 우리 몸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우리 몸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의 영양소를 이용하여 생명현상을 유지합니다. 이 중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인간의 3대 에너지원이라고 부릅니다. 탄수화물은 비중도 높지만 섭취하면 가장 빨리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변환됩니다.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간에서 이를 포도당으로 바꿔 신체를 작동하게 만들죠. 단식을 시작한 후 반나절 정도가 되면 몸에 있는 탄수화물은 대부분 고갈됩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탄수화물 대신 지방과 단백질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죠. 먼저 단백질을 소모하게 되는데 이때 단백질은 탄수화물로 전환돼 포도당을 이용하는 세포들에게 에너지원으로 공급되며 빠르게 소모됩니다. 단식 시작 12시간 정도가 되면 우리 몸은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대부분 소모했기 때문에 지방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지방이 포도당으로 바뀌면서 케톤이라는 부산물이 만들어지는데 이 케톤은 뇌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이 과정을 ketosis 과정이라고 부르며 이때 지방이 연소됩니다. 따라서 초반에 지방이 연소될 때에는 나름의 장점도 있습니다. 체지방량이 줄어들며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죠. 또한 인간은 지방에 독소나 독성 금속을 저장하는데 지방이 사라지면서 해독 효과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 정도까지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여러분도 잘 아시는 간헐적 단식이죠. 단식을 시작하고 3, 4일이 될 무렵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입에서 피비린내가 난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케톤과 관련이 있는데요. 케톤은 불완전하게 연소된 지방산으로 강한 암모니아를 가진 물질과 함께 배출되므로 입냄새가 심해지는 거죠. 또 음식 섭취가 줄어들며 음식과 반응하는 타액도 줄어들게 됩니다. 단식한 지 2주 정도가 지나게 되면 비타민C와 비타민 B1이 부족해지면서 심각한 신경학적 증상인 인지장애와 시력 손상, 운동 능력 손실이 나타납니다. 또 단식 기간이 길어지며 면역력이 저하되는데요. 사람은 수면 시 하루 동안 섭취한 영양소를 이용하여 몸에 생긴 염증을 치료하는데 영양소가 부족하면 염증 치료가 되지 않아 감염에 노출되기 쉬워집니다. 단식 4주에 접어들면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체내 지방의 대부분이 소모됩니다. 이후부터는 주된 에너지원을 다시 단백질이 담당하게 되는데 이때 사용되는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근육입니다. 즉 근육을 분해시켜 에너지원인 아미노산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따라서 이때부터는 근육량이 급격하게 저하되며 세포의 기능을 유지하는 필수 단백질도 에너지원으로 소모되어 생명이 위험해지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단식 기간이 길어질수록 몸은 생명 유지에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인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려 동물이 동면하듯 잠에 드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단식 40일 정도에 접어들면 심혈관계 질환에 마비가 올 수 있으며 급격하게 떨어진 면역력 때문에 아주 위험한 상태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단식으로 버틸 수 있는 기간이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의사들은 단식 40일 정도가 되면 생명에 위험한 정도라고 보는데요. 이 기간을 넘어서 더 오래도록 단식을 하고도 생명에 지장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의 바비에리는 단식 382일이라는 최장기간 단식 세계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비에리는 스코틀랜드의 던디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단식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체중 감량을 위해 단식을 진행했는데요. 207kg이던 그는 382일간 총 125kg을 감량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는 의료진의 보호 아래 비타민, 미네랄 등을 섭취하며 건강을 관리했습니다. 이 사례처럼 사람은 각자 가지고 있는 지방량과 근육량이 다르기 때문에 단식을 버틸 수 있는 기간을 단순하게 얼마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지방과 단백질량이 많은 사람은 쓸 수 있는 연료가 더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오래 버틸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외부 환경도 크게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사람은 항상 36.5도의 체온을 유지하려는 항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상당한 체내 에너지를 쓰게 되어 있는데 만약 춥거나 더운 곳에서 단식을 하게 되면 사용하는 에너지가 더 많기 때문에 그만큼 더 오랜 기간을 버티기 어렵다고 합니다. 단식은 몸의 대사를 극단적으로 제한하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또 단식 이후 오랜 시간 몸에 후유증이 따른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